오늘은 한라산 국립공원 영실 탐방로를 시작으로 영실 코스를 잡아서 한라산 윗세오름을 거쳐서 남북, 남벽 분기점까지 예, 그렇게 가는 코스로 잡아서 어, 한라산 밑에까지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한라산 백록담 보이는 코스는 성판악이나 관음사 쪽은 예약제로 다 바뀌어서 성판악은 하루에 천 명, 관음사 쪽은 한 오백 명 이렇게 인터넷 예약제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예약을 안 해서 이렇게 영실 쪽으로 음, 병풍바위, 아유, 병풍바위가 얼마나 멋진지.
병풍바위랍니다. 병풍바위. 나무 사이로 찍어서.
병풍바위가 오설 오환성이라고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전래는 있기는 한데, 에, 이렇게 아주 뭐 그야말로 기암 괴석들이 어쩜 그렇게 음, 넓게 펼쳐져 있고, 여기 지금 영실 쪽은 이제 봄이 시작인 것처럼 꽃들이 막 이제 봉우리가 터트리고 핀 것도 있고, 이런 막 주목나무, 구상나무 막 이런 것들이 뭐 눈을 어디다가 이쪽으로 돌려도 정말 근사하고 황홀하고 그럴 정도로 경치들이 정말 좋았습니다.
이쪽은 저기 저쪽 병풍바위 있는 쪽.
그냥 계단이 데크로 잘 되어 있어서 어, 걱정을 좀 많이 하고 출발을 했는데, 그래도 중간에 한두 번 쉬고 그러면서 어, 잘 갈 수 있는 그나마 좀 평탄한 그런 편한 길인 거, 영실 쪽은, 영실 쪽으로 가는 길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웬만하면 그냥 운동화 신고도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코스였습니다. 그야말로 경치는, 풍경은 산, 풍경이 장관이었고, 이제 이게 암만 해도 기온이 이제 좀 음, 밑에보다 여기가 낮으니까 나무들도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잘 견디고, 물론 뭐 그래야 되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나무들도 나지막하게 이렇게 밑에 깔려서 그렇게 아주 튼실하게 자라고 있더라고요. 다 이렇게 낮은 나무들, 이렇게 높이 올라갈수록 나무들이 굉장히 좀 작으면서 아주 그렇게 단단할 수가 없어요.
어, 꽃 피는 그런 나무들도 물론 오래되고 바람과 이런 거에 강풍에 강해져서 그런지 정말 이렇게 한번 만져봐도 굉장히 단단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막 산의 절경이 말도 못해요. 이렇게 데크로 이렇게 뭐 올라가기 좋게 다 국립공원에서 다 관리를 잘 해놓으셔서 더더욱이나 오늘은 그리고 날씨가 미세먼지는 좀 많았는데 많, 많다고 뭐 뉴스에서 그러긴 했는데 그래도 보이는 시야는 좋았어요. 그래서 이런 기암 절벽 뭐 이런 것들 아주 정말 어, 잘 보았고, 그 다음에 이 제 눈에는 이 정말 이 높은 요런 데에 어쩜 이렇게 평평한 이런 길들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뭐 이런 풀 뭐 이런 것도 이렇게 어쩜 이렇게 오목오목 예쁘게 이렇게 자라고, 이런 구상나무 같은 것들도 구상나무 뭐 살아 천년 죽어 천년 뭐 그렇다고 그러는데 정말 하얗게 죽은 그런 구상나무들도 정말 너무 예뻐, 어, 멋이 있고 예뻤고, 멀리 뭐 오름들도 뭐 이름 모를, 저는 이름을 잘 모르겠더라고. 오늘 가서 보니까 그 중에 뭐 오름들이 뭐 무슨 제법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가, 가면서 뭐 하나씩 뭐, 뭐 방해 오름 뭐 저쪽은 뭐 그렇다 그러고 무슨 전망대 윗세 오름 음, 쪽 가면서 이렇게 전망대 또 올라가서 전망대도 보고 뭐든지 다 데크로 잘 되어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영실 그 코스가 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해발 되는데 한 편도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소요, 소요되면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아주 예쁜, 오늘 하늘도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막 조금 햇볕 잘 드는 데는 이렇게 만발해서 피었고, 봉오리들 이렇게 툭툭 터지려고 이렇게 봉오리들이 잡힌, 음, 그렇게 이제 한 한라산 요 영실 쪽은 한 유월 뭐 사람들 말씀에 의하면 유월 말까지는 이렇게 꽃이 이 정도는 항상 있다고 하네요. 이게 뭐 약간 진달래과 철쭉인 것 같은데 진달래 제 눈에는 꽃이 꼭 진달래꽃처럼 그렇게 생긴 철쭉인지 뭐 이렇게 생겼는데 꽃이 어, 좀 작아요.
한 이 주 있으면 철쭉 축제 하게 되게 될 것 같은 느낌?
꽃이 좀 작고 진달래처럼 여린 그런 이런 꽃, 꽃들이 아주 그냥 뭐, 어, 그 넓은 아주 그 정말 산인데 꼭 들판이라고 표현해야 될 정도로 넓은 그런 곳들이 정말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데크를 이렇게 벗어나서 어, 걷다 보면 그런, 음, 정말 제 눈에는 그야말로 공항? 활주로? 그 정도 이상 커 보이는 그런 평평한 길들이 눈앞에 쫙 펼쳐지고 멀리는 오름이 보이고 그런 길들, 뭐 이렇게 꽃밭, 진달래인지 철쭉인지 이 꽃들이 아주 뭐 평평하게 이렇게 쭉 둘러싸여 있어서 멀리는 저렇게 에, 한라산이 보이고 이런 평평한 이런 큰 이런 정말 이렇게 넓은 꼭대기에 넓은데 이런 평평한 길이 있는지 새삼 눈이 막 쌓여있고 이럴 때는 그렇게 못 느꼈었는데 삼월에 왔을 때는. 근데 지금은 뭐 날씨가 좋고 추워서 움츠리거나 그럴 정도의 날씨가 아니니까 정말 풍경, 산 풍경을 감상하기에는 정말 좋은 그런 날씨였던 것 같아요, 오늘.
또 한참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계단들로 좀 이제 계단을 좀 많이 오르내리고 이렇게 하긴 했지만, 음, 그런 대로 어, 걷기에 그렇게 무리가 가지 않는, 어, 그런 영실 코스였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쭉 또 중간에 저기, 어, 윗세오름 을 찍고 조금 걸어오다 보면 노루샘물 같이 노루샘이라고 이름도 붙어 있고 그러던데 샘물이 그냥 칼칼칼칼 나오는 그런 데서 또 어, 어, 샘물도 막 나오고 샘물이 나오는 데가 한 두 군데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물도 아주 시원하고 어, 한라산 물이라고 생각해서 그런지 맛있었고 꽃들도 이름 모를 꽃들도 아주 나지막한데 아주 뭐 아, 데크 밑에나 뭐 이런 돌 사이 이런 데서도 정말 어, 예쁜 노란색, 분홍색, 보라색 이런 꽃들이 많았어요. 근데 저는 이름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또 바위길, 정말 이 바위길 이 돈내코 쪽으로 내려오는데 어, 어리목 쪽으로는 한번 가봐서 돈내코 <laughs> 쪽으로 내려오는데 길이 길이 바위길 바위예요. 그래갖고 막 발이 삐끗삐끗해서 빨리 걸을 수가 없고 발바닥이 너무 아픈 돈내코 길이었었거든요. 근데 이 남벽 밑에서 또 바라본 이 한라산이 오늘 구름에 막 드리워져 가지고 막 이쪽에서 내려오는데 저쪽 풍경하고 이쪽 남벽 밑에서 본 이 한라산의 모습은 또 그야말로 제가 또 처음 보는 한라산의 모습이었어요. 구름에 구름이 막 두둥실 막, 아, 한라산을 감싸고 이렇게 막, 막 구름이 그 저는 맨 처음에는 이게 연무 같은 건가 했는데 구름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구름 속에 막 있는 이런 한라산을 제가 오늘 또 보고 돈내코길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돈내코 내려가는 길에 예쁜 또 한라산에만 나는 꽃일까요?
돈내코길은 아 그리고 이거 정상에 이런 또 하얀 꽃 백상나무라고, 백당나무라고 찾아보니까 백당나무더라고요.
칠십팔 퍼센트 백당나무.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돈내코길로 발바닥이 부르트도록 이런 바위길로 향해서 또, 어, 저기 돈내코, 음, 쪽으로 내려와서
돈내코로 내려오는 길은 이렇게 돌로 되어 있고 조리대가 양쪽으로 즐비한 이런 길로 되어 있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